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시는 너희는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곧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세상의 소금이 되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이 세상의 소금이 되어볼래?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시간 우리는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일렬로 줄을 세우시고 그 중에 정직하고 바르고 양심이 있고 도덕적인 사람들만 뽑아서 세상의 소금으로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누구든지 예수께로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를 예수님은 세상의 소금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여러분과 저는 바로 세상의 소금인 것입니다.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부르신 예수님은 우리의 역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이 말씀에서 짜게 하리요 라고 번역된 표현을 좀 더 원어적 의미에 충실하게 해석하면 맛을 내리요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맛을 내겠는가? 예수님은 세상의 소금인 우리가 어떤 맛을 내기를 원하십니다. 이 맛이 무엇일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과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알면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고 또한 천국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낼 맛은 바로 천국의 맛인 것입니다.
세상의 소금인 우리가 이 세상에 천국의 맛을 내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그 맛을 보고 수많은 이들이 우리를 통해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님께로 나아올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 놀라운 일을 위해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천국의 맛을 낼 수 있을까요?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소금은 소금 그대로 있으면 맛을 내지 못합니다. 아무리 특상품의 소금이라 할지라도 음식에 들어가 녹지 않으면 아무 역할도 아무 맛도 낼 수 없습니다. 세상의 소금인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끼리만 뭉쳐있고 세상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깊은 산속에 인적 없는 곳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한복판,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존재합니다. 또한 성도들은 끊임없이 세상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서 그곳에서 천국의 맛을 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단 한 명이라도 좋으니 그에게 천국의 맛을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에게 천국의 맛을 느끼게 해줄 때 우리가 사는 동네가, 우리가 사는 도시가, 우리가 사는 세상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소금이 음식에 들어가 맛을 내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들어가 천국의 맛을 내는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소금의 특징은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방식으로 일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 어떻게 살아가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절제하고 희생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왜 스스로 절제하고 희생합니까? 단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절제하고 희생함으로 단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길을 가도록 도울 수 있다면, 내가 손해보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단 한 사람이라도 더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인도해 줄 수 있다면 기꺼이 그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진정 소금의 역할을 하고 있다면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 중에 그 누구도 복음을 위한 우리의 희생과 헌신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만 알아주신다면 그것으로 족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세상의 소금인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감을 덧붙여 주셨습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할 일은 내 자신이 맛을 잃은 소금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성령의 은사를 발휘하고 우리가 아무리 풍성한 은총을 베풀며 살았다 할지라도 소금의 맛, 곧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맛을 잃은 소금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우리 자신을 쳐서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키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사람들의 발에 채이고 밟히고 멸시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을 천국의 맛으로 가득 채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